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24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9장 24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구약 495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19장 24절에서 30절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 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와서 왕을 맞을 때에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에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이까 하리라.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하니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본문 말씀을 가지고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코로나 시기에 이 송파교회에 전도사로 오게 되어서 매일 마스크를 쓰고 다니다 보니까 저의 맨 얼굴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맨 얼굴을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서도 누구시지? 처음 오신 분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저는 유년부를 섬기고 있는 진보배 전도사입니다. 제가 유년부 설교를 하면서 중간중간 아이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럴 때마다 아이들은 질문에 대답을 굉장히 잘 해주는 편인데요. 이렇게 젤리나 달란트 스티커를 주면서 질문을 하면 더 잘 대답을 해주기도 합니다.
어찌 되었든 간에 이렇게 질문을 할 때 대답을 한다는 것은 말씀을 집중해서 잘 듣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런데 제가 유년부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마지막에 항상 강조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말씀을 집중해서 잘 듣고 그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렇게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사울의 손자이자 요나단의 아들이었던 므비보셋입니다. 므비보셋은 왕손으로 태어났지만 5살이 되던 해에 전쟁 가운데에서 사울과 요나단, 자기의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죽게 되면서 그 소식을 들은 유모가 므비보셋을 안고 급하게 도망가다가 떨어뜨려서 두 다리를 절게 되기까지 합니다. 화려하고 풍요롭던 그 왕손이라는 자리에서 사울이 죽고 다윗으로 왕권이 교체되고 나자 그 왕가의 자리는 한순간에 두려운 조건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두 발도 절게 되었기 때문에 므비보셋은 요단강 동쪽 로드발의 마길의 집에서 은둔 생활을 하면서 조용히 지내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다윗이 이 므비보셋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 다윗이 자신을 찾는다는 소식을 듣고 처음 다윗에게 불려갔던 므비보셋은 아, 이제 나는 죽는구나, 자신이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두려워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그런 므비보셋에게 다윗은 은총을 베풉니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반드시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재산을 너에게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라. 이렇게 말해줍니다. 므비보셋은 이렇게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죽임을 당할 줄 알았는데 도리어 은혜를 베풀어주는 다윗에게 므비보셋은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며 이야기합니다. 이 종이 무엇이기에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은혜 받은 사람의 고백은 이와 같은 것입니다. 다윗이 자신을 죽이려고 괴롭히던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을 직접 찾고 은혜를 베푼 것처럼 죽어 마땅한 죄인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직접 지명하여 부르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므비보셋이라는 이름의 뜻은 수치를 없애는 자라는 뜻입니다. 아버지와 할아버지를 동시에 잃고 사고로 두 다리를 절게 되면서 몰락한 왕가의 자손으로 멀리서 숨어 지내던 그런 수치를 입었던 므비보셋에게 다윗은 땅과 재산을 주고 또 왕의 식탁에서 함께 식사를 하는 은혜를 주며 왕자로 여겨줌으로써 그 모든 수치를 씻어줍니다. 므비보셋은 두 다리를 저는 사람이었지만 두 다리가 멀쩡했든 두 다리를 저는 사람이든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지가 멀쩡하다고 해서 왕의 식탁에서 같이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 불구라고 해서 왕의 식탁에서 같이 떡을 먹지 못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므비보셋이 어떠한 사람이든 어떠한 상태였든 간에 그의 행동으로 그의 모습으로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왕이었던 다윗의 전적으로 베풀어준 은혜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잘났든 못났든 부자든 가난한 자든 그런 것은 중요치 않습니다. 우리의 어떠한 행위로 우리의 어떠한 모습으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수치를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 모든 것이 전적으로 왕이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은혜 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었던 다윗이 자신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도망을 다니다가 압살롬이 전쟁에 패배를 하고 죽고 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새벽 예배를 통해서 계속해서 사무엘하를 보고 있는데요. 기억하시겠지만 앞전에 우리는 이미 시바가 므비보셋을 모함하고 그의 재산을 가로챈 것을 보았었습니다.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도망을 다니던 다윗이 얼마나 고단하고 힘들었겠습니까? 그 상황에서 시바는 자신과 그 다윗 자신과 신하들에게 모든 먹을 것을 주고 떡과 과일과 포도주를 주며 쉬게 해 주었으니까 얼마나 또 고마웠겠습니까? 너희 주인의 아들은 어디 있냐? 므비보셋은 어디 있냐? 라고 시바한테 물어보았더니 시바는 그가 므비보셋은 예루살렘에 있는데 본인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자신 할아버지 사울의 대를 이어서 왕이 될 것이라고 그런 모함을 하게 되어서 다윗이 그 모함을 듣고 므비보셋의 모든 재산을 시바에게 주게 되죠.
그러나 오늘 읽은 24절의 말씀을 보면 시바의 말이 모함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이 도망을 다니는 동안 함께하지는 못했지만 수염도 깎지 않고 옷을 빨지도 않으며 그의 고난에 동참한 행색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가운 마음, 다행스러운 마음으로 다윗을 맞이했을 므비보셋에게 다윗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책망하듯이 므비보셋에게 묻습니다. 그제서야 므비보셋은 시바가 자신을 속이고 모함했다는 사실을 말하게 되죠. 우리가 므비보셋이었다면 이 억울함을 토로하고 자신의 제사를 시바에게 모두 줘버린 이 다윗에게도 원망하며 다시 되돌려 달라고 또 나를 모함한 시바를 벌해달라고 이렇게 말했을 것 같은데 므비보셋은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 억울함을 아셨으니 알아서 잘 처리해 주세요 라고 비아냥거리는 말이었을까요? 아마 아무래도 상관없습니다. 왕이 평안히 돌아오셨으니 저는 괜찮습니다. 왕의 처분대로 해주세요. 이렇게 정말 온전히 다윗의 처분에 맡기고 따르겠다는 뜻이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므비보셋은 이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므비보셋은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그 다음 절에 나오는 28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까 하니라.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나를 왕의 상에서 음식을 같이 먹게 하시고 왕자로 삼아 주셨는데 제가 뭘 더 바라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면서 다윗을 처음 만났을 때 받았던 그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므비보셋은 처음 다윗을 만났을 때 받았던 은혜를 기억하고 있었기에 원래 자신의 것이 아니었던 재산과 땅을 빼앗긴 것은 그닥 중요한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저 은혜를 베풀어 주었던 다윗이 평안히 다시 왕궁으로 돌아왔던 것, 그것으로 충분했던 것입니다. 다윗이 자신이 오해했음을 깨닫고 시바와 밭을 나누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므비보셋은 왕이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걸로 되었습니다. 상관없습니다. 그냥 그 모든 것을 시바가 가지게 해도 괜찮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왕의 식탁에서 함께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다면, 그 재산과 땅을 자신의 것으로 여기고 있었다면 이러한 고백은 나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은혜로 누리고 있는 것들에 대한 감사는커녕 더 바라고 욕심을 갖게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므비보셋처럼 구원의 은혜 하나만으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은혜로 받은 것들을 원래 자신의 것이었던 것 마냥 불평하고 원망하고 더 바라고 욕심을 부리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자에게는 물질과 명예, 그 어떤 다른 것들은 중요한 것이 될 수 없습니다. 오직 한 분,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준 그 분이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삶을 살아가며 므비보셋처럼 억울한 일, 또 어려운 일, 힘든 일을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원망하고 불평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호흡이 모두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것이 은혜이기에 그저 감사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죽어 마땅한 죄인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왕의 자녀 삼아 주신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충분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시작할 때 제가 유년부 설교를 하면서 아이들에게 강조하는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기억하시나요? 첫 번째로는 들은 말씀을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항상 이야기를 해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강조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 받은 은혜를 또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또 그 말씀대로 실천하고 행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므비보셋을 통하여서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죽어 마땅한 왕의 사울의 자손이었던 그 므비보셋을 찾고 다윗이 찾아주었고 또 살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또 그 더 넘어서 왕의 식탁에서 함께 떡을 먹고 음식을 먹으며 자녀 삼아준, 왕자로 삼아준 그 은혜를 기억하고 있었기에 시바의 모함과 그 억울한 일들은 그에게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저 다윗이 왕궁으로 편안하게 돌아온 것이 이 므비보셋에게는 가장 중요한 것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한 분만으로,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도 므비보셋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처럼 오늘 말씀에서 말한 것처럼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또 그 기억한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잘 적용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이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끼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므비보셋과 같이 우리가 받은 은혜를 우리에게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 받은 은혜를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받은 은혜를 항상 기억하시어 그 은혜 가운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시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는 고백을, 삶의 고백을 드리며 그렇게 실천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진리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가게 해주시고 삶 속에 적용하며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천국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는 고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과 역경의 삶 속에서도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도 우리의 수치를 씻어주시고 왕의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불만과 불평이 아닌 기쁨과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날마다 그 은혜 가운데 거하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